사월 셋째 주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한 주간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지난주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열일곱 건으로 한 명의 부상을 입고 이천구백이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백세 건의 구조 현장에서 예순네 명을 구조하고 구백일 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화물차에 갇힌 운전자를 꺼내기 위해 문을 뜯어낸 뒤 운전자를 구조합니다. 북구 우치로 대림 이 차 아파트 삼거리에서 사고가 난 시각은 십일 오전 여섯 시 오 분쯤. 승용차 후면과 화물차 전면이 충돌하면서 차량 운전자 두 명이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소방대원은 이 차 사고를 막기 위해 도로 위에 쏟아진 기름과 사고 잔해물을 제거했습니다. 승용차 한 대가 연기에 휩싸여 도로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물을 뿌리며 불길을 잡습니다. 십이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쯤 북구 중흥동 한 도로에서 오십 대 이모 씨가 몰던 승용차에서 불이 났습니다. 운전자 이 씨는 차에 불이 붙자 곧바로 빠져나왔지만 차량 엔진룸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오백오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십삼 일 낮 한 시 오십 분쯤 광산구 서봉동에서는 밭두렁을 태우던 중 바람이 불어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출동한 소방대원은 등진 펌프를 메고 두 손에 소방호스를 들고 직접 산에 올라 화재 확산을 막기 위해 안간힘을 썼습니다. 화재로 대나무밭 삼백 제곱미터가 소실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날 광산소방서는 소방헬기 등 소방장비 열네 대와 소방대원 마흔한 명을 동원해 화재 발생 두 시간여 만에 진화했습니다. 도로 한복판에 굴삭기가 멈춰 서 있고 소방대원들이 연신 물을 뿌립니다. 서구 상무대교 인근 도로를 운행하던 굴삭기가 전기적 요인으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해 엔진 부분이 소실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화재로 소방서 추산 천오백만 원의 재산 피해를 입고 출동한 소방대원에 의해 팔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올해로 십팔 회째를 맞이하는 빛고을 안전체험 한마당이 다음 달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삼 일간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이천일 년 시작해 올해로 십팔 회를 맞는 빛고을 안전체험 한마당은 해마다 일만 명이 넘는 어린이와 청소년, 가족 단위 체험객이 방문하는 지역 최대 안전체험 행사로 입장료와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로 운영되며 체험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까지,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오전과 오후로 나눠 각각 진행됩니다. 생활 속 안전사고 예방법과 대처법은 물론 하루 이 회에 걸쳐 일일구 구조견 시범과 인형극 등 다채로운 문화공연도 펼쳐집니다.
오는 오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되는 이천십팔 빛고을 안전체험 한마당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멋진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